안녕하세요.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스 조입니다. 자, 제가 지금 현재 10월 25일 이렇게 주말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 대한전선을 보시면은 자, 갑자기 엄청난 윗꼬리가 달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봉으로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장 초반에 엄청난 급등으로 시작을 했다가 이 정규장이 시작되고 나서 급락이 발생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자, 그러면 왜 프리마켓에서는 이런 갭급등이 나왔고 그리고 왜 이런 급락이 발생했는지 여러분들 당황하셨을 겁니다. 여러분들께는 오늘 이 급등을 했던 이유와 그리고 이 급락이 발생한 이 변동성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향후 흐름을 이 근거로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께 대응 방법과 그리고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대한전선이 이렇게 분봉으로 급등이 나왔던 이 프리마켓의 급등은 명백한 재료가 있었습니다. 자, 그 재료는 바로 대한전선에서 남아공 전력 케이블 생산을 2배로 늘렸다는 이런 호재였습니다. 자, 남아공 전력 케이블 결국에 생산량 확대와 더불어 결국에는 이 아프리카 시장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진출을 한다는 것입니다. 남아공의 생산 규모를 2배 이상 확대를 하면서 이 글로벌 전력 시장 이 수요에 대응 중이고, 그러면서 이 아프리카의 전력 인프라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이 수주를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대한전선의 5년간 수주 잔고를 확인을 해봤을 때 이 수주 잔고가 지금 현재 2배 이상 증가했고, 그러면서 2026년에 북미와 그리고 유럽 중심으로 이 초고압 케이블 수출 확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AI 때문에 그리고 데이터 센터 때문에 이 전력 수요에 대한 급증도 결국에는 이 전력 케이블 생산과 그리고 이 수출에 대해서 성장세를 강화시킨 요인입니다. 추가적으로 자회사인 대한전선의 오션 C&I가 대한오션웍스로 사명을 변경을 했습니다. 이것은 지금 현재 결국에는 이 해저 케이블로도 신사업 확장 의미를 명백하게 드러낸 의지를 드러낸 조치입니다. 거기다가 이 유상증자 공시를 보셔도 운영자금으로만 지금 현재 유상증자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주주 배정증자로 운영자금으로만 이렇게 유상증자를 한다는 거, 이것은 결국에는 이 사업을 더 확장시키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이것은 긍정적인 신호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다 차트로 돌아와가지고 이 수급적인 면에서 보시면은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주체가 외국인이고, 그리고 개인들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매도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 매도를 외국인들이 한 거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죠. 결국에 우리가 지금 보시면은 이 장 초반에 상승이 나온 데 있어서 프로그램 매매 추이를 보시면은 장 초반에 가격이 상승할 때 프리마켓에서 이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결국에는 외인들과 그리고 기관 이 둘 중 하나가 결국에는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가격을 상승을 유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거에 따라서 개미들은 그거를 보고 뭐야 갭급등했네 하면서 엄청나게 매수를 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서 잠정 투자자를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9시 22분까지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프로그램 매매에서 외인들이 매수를 통해서 주가를 이 정도 끌어올리면은 여기에 개인들이 물리게 만들면서 여기서 외인들은 한 번 더 매도를 진행을 하였고, 그리고 장이 시작을 하고 나서 9시 22분 이때 갑자기 이 급락 구간을 만든 거는 결국에 외인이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기관이나 투신이나 연기금 같은 경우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이 외인들 혼자서 주가를 컨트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주체를 봤을 때 외인들이 가장 많은 물량을 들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를 흔드는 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한전선 이렇게 일봉으로 봤을 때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지금 봤을 때 여기 전고점 매물대 상단 여기를 돌파를 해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조정이 나왔지만 아직도 매물대 상단에서 캔들이 멈추면서 여기를 지지로 지금 현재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에 이 상승 추세가 깨진 것이 아니라 이 박스권 여기서 지속적으로 횡보를 해왔고, 보시면은 매물대가 이런 식으로 응축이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조정 구간 거치기는 했지만 하지만은 결국에는 여기를 뚫어내면서 신고가도 만들어냈고, 여기가 저항 라인이었지만 이 저항 라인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렇게 세 번이나 보여줬었던 이미 세 번의 테스트를 거친 의미가 있는 조정 구간을 지금 현재 지지 라인으로 바꿨다는 점, 결국에 이것이 중요한 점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렇게 1층, 2층, 3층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점점 이 저점을 높여나가는, 이 지지라인을 높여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지금 현재 1층에서 2층으로 갔다가 2층에서 횡보를 통해서 박스권을 통해서 외인들이 여기서 매집을 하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 먹었고, 이번에 3층으로 레벨업을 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세력의 물량 털기 과정이면서 오히려 외인들은 매도를 통해서 개인들한테 물량을 약간 넘겨주면서 고점의 차익 실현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개인들은 지금 현재 봤을 때 고점에서 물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무엇이냐면은 결국에는 여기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도 그렇고 어느 특정 지지라인을 만든 다음에 거기서 이탈을 한 다음에 상승을 시키고, 여기서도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탈을 시킨 다음에 상승을 시키는 구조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지지라인을 우리가 명확하게 파악을 한 다음에 이 지지라인에서 우리가 매수로 대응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락 구간에서도 이렇게 매물대 지지가 확인이 되었고, 이런 밑꼬리 구간은 결국에 매수 타점으로 유효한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상단 돌파를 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거래량 재확인과 함께 이 단기적으로 수익 구간으로 전환이 됩니다. 지금 불안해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실 게 아니라 당장 월요일부터 여러분들이 이렇게 바닥 테스트와 그리고 저점을 파악을 하면서 매수로 대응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텔레그램 정보방 단톡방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 대응 자료집과 그리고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대응 자료집 속에는 세력들의 수급과 의도에 대해서 기본적인 차트 분석과 남아있는 재료와 일정 제가 모두 정리를 해왔습니다. 이 PDF 파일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고요.
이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타점을 타이밍이 왔을 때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둘 다 얼마 원이라고 가격이랑 숫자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보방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대응해 보실 분들, 그리고 이렇게 자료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 010-8193-7299로 간단하게 딱 두 글자 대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정보방 입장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100% 무료로 여러분들 정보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구독 버튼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대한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시고 여러분들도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렇게 대응도 같이 하시고 자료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장세 속에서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저 같은 경우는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단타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실제로 이 문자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발송이 되는지 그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10월 24일 금요일 날 장 시작 15분 전인 8시 45분에 여러분들께 이런 문자가 발송이 됩니다. 장초반 단타 종목 무료 발송 10월 24일 금요일 종목명 중앙첨단 소재 매수가 3,370원 이하, 매도가 10% 이상 자율매도. 즉 여러분들은 이 3,370원 이하에 매수를 한 다음에 이 가격에서 10% 이상 매도가를 걸어주셔도 되는 거고, 아니면은 제가 추후에 알려드리는 매도 타점에 맞춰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도 됩니다. 즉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제시를 해드리는 건데요. 자, 그러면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자, 중앙첨단소재 목요일날 종가 2,985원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이렇게 분봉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자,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3,370원 이하의 매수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여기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장 시작하고 16분 동안 3,370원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일 고가인 3,470원에 매수를 이제 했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 10%를 더해보면은, 자, 지금 현재 최고가랑 비교를 해보시면은 충분히 매도 체결이 가능한, 즉 하루 안에 10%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여러분들께 제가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저는 이처럼 9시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매일 8시 30분부터 55분 사이에 장 시작 전에 급등 신호가 포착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단 제가 늘 강조드리듯이 이것은 단타 매매이기 때문에 욕심 절대 부리지 말고 꼭 매도는 당일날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날 제가 제시한 범위 안에서 반드시 매도를 하셔야 돼요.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010-8193-7299로 간단하게 딱 두 글자 단타라고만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아침에 무료로 단타 급등주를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현재 장세를 보시면은 아무래도 대형주 위주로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사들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수는 불장인데 내 계좌는 냉장, 개미들 열불, 코스피 오르면 다 돈 버는 줄 아나, 주도주 뺐더니 하락 종목이 무료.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주도주, 즉 대형주 위주로만 움직이고 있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 혹시 주변에서 부자가 되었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아니 주식은 계속 오르고 지수는 올라간다고 하는데 주변에 부자가 됐다는 사람들 얘기를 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대형주 중심으로 지수가 끌어올려진 반면에 중소형주는 상대적으로 부진해가지고 풍요 속 빈곤을 체감하는 투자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고, 그러면서 지금 현재 코스피도 보시면은 상승 종목은 244개인데 하락 종목은 654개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이렇게 많이 검색한 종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대부분이 다 대형주 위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그러면서도 지금 현재 보시면은 코스피 지금 한 달 동안 외국인들만 매수를 하고 개인들은 매도를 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지금 이 코스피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는 것은 외인이라는 것이고, 개인들은 매도만 함으로써 결국에는 수익을 가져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대형주 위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높은 퍼센트로 올라가지가 않고, 지금 주도 테마도 없어요. 테마가 맨날 바뀌고 있습니다. 갑자기 금요일 날은 리튬이랑 2차전지 쪽이 오르고 있는데 그 전날까지만 하더라도 아무래도 반도체라든가 아니면 다른 테마들이 오르는 모습 보였습니다. 지금 현재 뭐 반도체에서 뭐 로봇의 양자 컴퓨터에 지금 각종 테마가 다 순환매 구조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런 장세 속에서 개인들은 결국에 이 수익을 창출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매일매일 단기 수익을 목표로 잡으시고 큰 수익을 노리시기보다는 이렇게 작은 수익을 매일매일 티끌 모아 태산으로 여러분들의 시드 머니를 불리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이 불려놓은 시드 머니를 토대로 나중에 불장이 찾아왔을 때, 아니면은 이제 주도주가 등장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 섹터 내에서 결국에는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결론은 지금 여러분들이 단타를 통해서 이 시드 머니를 불려나가는 장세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꼭 참여하셔가지고 안정적으로 매일매일 단기 수익을 목표로 안정적으로 쌓는 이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010-8193-7299로 간단하게 단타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 무료로 이렇게 단타 급등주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화면에 이렇게 화살표가 뜨시는 거 눈치채셨죠? 자, 이것은 제가 직접 개발한 이것은 매수 그리고 매도 신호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간단한데요. 이 매수 신호 지표에서는 빨간색에 매수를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 매도 신호 지표에서는 이 파란색 화살표가 나왔을 때 매도를 하면 정말 되는 간단한 구조입니다. 직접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신빙성과 그리고 적중률이 매우 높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은 네이처셀인데요. 이렇게 축소를 해봐도 보통 빨간색 화살표는 밑에 있고 파란색 화살표는 위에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 이렇게 나왔었고 바닥에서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가 나왔었고, 또 신기한 점은 이렇게 급락이 나오기 전에 매도 신호가 나오고 바닥에서는 매수 신호가 나오고 또 한 번 고점에서 이렇게 하락 나오기 전에 매도 신호가 나왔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지금 현재 신빙성과 적중률이 매우 높은 거 확인이 가능하실 텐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빠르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이 모든 종목에 적용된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빠르게 넘긴 것인데요. 그러면서도 이것이 대형주에서도 먹히냐? 자, 한화오션 같은 이런 대형주를 보셔도 자, 축소를 해보겠습니다. 빨간색은 보통 위에 있고 파란색은 위에 있는 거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시죠? 또 뭐가 있을까요? 삼성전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정상적으로, 그리고 이번에 여기 cup and handle 패턴에서 꺾었을 때도 매수 신호 나오고 고점에서 매도 신호 나오는 거 확인 가능했죠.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대형주도 한번 보시면 정확하게 제대로 작동하는 거 확인이 가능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는 매수 신호가, 고점 구간에서는 매도 신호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께 타점을 안내를 해드릴 때 이렇게 신호에 많이 의존을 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직접 개발한 지표 영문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거를 이제 껐다가 키는 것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매수 신호, 매도 신호 껐다가 키는 거 정상적으로 확인이 가능하시죠? 여러분들께 제가 보여드릴 거는 바로 이 수식인데요. 그러면서도 이 수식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다 보니까 제가 이걸 어떻게 설정할 수 있는지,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컴퓨터를 모르시는 분들도 충분히 설정할 수 있는 설정 가이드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수식이 뭔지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수식 관리자에 들어갑니다. 신호 검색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은 뭔가 영어로 길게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개발한다고 할 때 이 코드를 코딩한다고 하잖아요. 이 코드를 한국어로 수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직접 개발한 이 수식과 그리고 설정 가이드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저 트레이더스 조의 매수 매도 신호. 자, 이거는 네이처셀이에요. 제가 방금도 보여드렸던 네이처셀인데, 자, 이렇게 간단하게 파란색에서 팔고 빨간색에서 사는 것만 반복하면 되는 간단한 신호지표입니다. 자, 이 신호지표 한번 받아보실 분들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 010-8193-7299 여기로 신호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이 화살표 신호의 수식 파일 그리고 여러분들께 설정 가이드 매뉴얼 이 두 가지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 자료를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설정을 해보신 다음 여러분들도 똑같이 이 매수와 그리고 매도 신호 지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활용해보세요. 한번 여러분들이 써보시면은 이 지표가 어째서 정확도가 높은 실전용 도구로 평가를 받는지 여러분들이 바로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다시 정리를 하면 빨간색에 사고 파란색에 팔기만 하면 되는 정말 간단한 지표고요. 이것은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를 제외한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한 신호 지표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무료 배포 중이기 때문에 신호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010-8193-7199 이 번호로 신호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고 받아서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